모든 일을 골고루 비추어주는 봄 햇살에 온 마음을 녹이며 3월, 4월, 5월에 57년 닭띠들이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은 강박관념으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하는 일에 있어서도 계획한 방향으로 나가지를 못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일이 전개될 수 있으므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자세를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식하게 되어서 행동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며 아울러 친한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거나 다소 강압적인 태도를 드러낼 수 있으므로 융통성 있는 자세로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소통하는 자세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입니다. 작은 일에 흥분하시거나 지나치게 신경을 써서 스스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내가 책임을 지고 나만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낭패를 면할 수 있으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무리한 행동을 하게 되어서 오히려 구설에 오를 수 있으므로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57년 닭띠들의 2024년도 3월, 4월, 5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이 들었다면 노년으로 갈수록 큰 돈을 만져서 재물이 쏟아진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초운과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3월, 4월, 5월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3월, 4월, 5월에 닭띠 여러분들의 초운을 보면은 세워놓았던 계획에 대한 결과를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처음에는 상당한 공경에 처해진 듯 보이지만 결국에는 성공을 거둘 대기만성형의 운입니다. 결과만을 볼 때는 좋은 운이라고 할 수가 있으나 초반에 다소 일이 꼬인다 하여서 지나치게 마음을 쓸 필요는 없겠습니다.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긴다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연히 돌려서 말을 하시다가는 믿지 못할 사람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쓸 수도 있는 기운임을 기억을 하십시오. 3월, 4월, 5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봄을 맞이하는 3월에는 우울함과 의기소침함으로 가득하던 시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잘 먹고 적당히 움직여 주신다면 몸도 마음도 상쾌해집니다. 현재의 위치가 아닌 곳에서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이러한 변화를 귀찮아하시면 안됩니다. 4월에는 신체적으로 약간의 나른함을 느낄 수도 있는데 가벼운 운동이나 레포츠를 통해서 긴장을 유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십시오. 다만 작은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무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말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가정의 달 5월에는 문서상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계약이나 매매에서는 유리하게 성사가 될 것입니다. 3월, 4월, 5월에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두뇌로 하는 일에 승부를 거는 것이 좋겠습니다. 몸을 쓰거나 움직이는 일로 하는 것은 좋지 않고 몸을 써서 활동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중도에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원리 원칙적인 방식을 써서 정직하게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창의력이 살아 움직이는 때이니 기교나 테크닉을 이용하여 일이나 인간관계에 대처를 하는 것이 좋고 열심히 두뇌를 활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3월, 4월, 5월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남방향입니다. 투자와 관련해서 좋은 정보를 얻는 방위입니다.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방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잘 맞는 색깔은 녹색입니다. 푸른색 계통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으며 녹색 음식이 여러분들에게 받는 시기입니다. 숫자로는 1과 6이고 4와 9는 여러분들과 잘 맞지 않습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또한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인물로는 원숭이띠생이 되겠습니다. 아랫사람보다는 윗사람이 좋습니다. 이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준다면 깊이 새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인적이 드문 조용한 곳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어려움과 갈등이 많아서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들어올 듯 들어올 듯 하지만 손에 쥐는 재물은 별로 없고 지출할 곳은 꾸준하게 나가게 되므로 금전적으로는 유쾌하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어서 갑작스런 사건 사고로 인하여 큰 돈이 나갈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은 아니므로 생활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에 맞게 경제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하고 있다면 새로운 투자에 대한 관심과 주변에서 동업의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돈 잃고 사람을 잃을 수 있으므로 냉정한 판단과 함께 확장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이 잘 되어서 수입이 많이 늘어나지는 않겠지만 재정상태가 갑작스럽게 어려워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사업 구상을 해야 하나, 더 나은 매출과 사업 확장을 도모할 수 있는지 고민이 필요한 운으로서 서두르거나 즉흥적인 판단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적으로는 체력이 좋아지고 심신이 맑아져서 비교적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 그러나 건강만 믿고 스트레스와 피로에 본인의 몸을 그대로 방치를 하게 된다면 곧 신체 리듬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과다한 운동 역시 여러분들의 몸을 다칠 수도 있게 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으로 몸 상태에는 심한 기복이 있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어느 날은 너무나 좋다가 어느 날은 안 좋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몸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위험한 경고라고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관리만 따른다면 조만간 양호한 몸 상태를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단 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은 신경성 질환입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다면 마음을 늘 너그럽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고 적재적소에 도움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별하게 나를 생각하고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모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여러 명의 사람이 모이는 자리보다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몇몇 사람과 함께 자주 어울리는 것이 좋고 여러분들에게 귀인이 나타날 수 있는 3월, 4월, 5월이 되겠습니다. 가족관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가족과 상의 없이 진행했던 일들이 문제가 됩니다. 이는 가족들에게 근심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체적으로 일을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은 가끔은 가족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서 일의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같이 일하고 추진하는 사람과 화합을 하도록 노력을 하시고 가급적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 있다면 그곳에 참여를 하여서 사람들과 정보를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더욱 발전된 여러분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한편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어느 직종의 직장에 취직할까 그것을 망설일 시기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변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의논을 해본 후에 결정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욕심이 많아서 어느 분야에 가야 할지 결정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과 가족들의 희망이 일치하지 않아서 그 고민이 심할 수도 있을 운이니 과감한 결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3월, 4월, 5월 50 닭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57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